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는 현재 집중입니다. 사띠입니다. 사띠. 사띠로서 모든 게 시작되는 겁니다. 사실은. 제가 볼 때는 이 현재 집중이 모든 지혜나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는 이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 제가 수행을 해보니까 제가 한 거는 집중밖에 없습니다. 근데 집중을 하면서 많은 이 세계가 열리는 겁니다. 그 다음에 8정도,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은 8정도입니다. 8정도가 있으면 불교가 있고 없으면 불교가 없다고 대반열반경에 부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정념입니다. 이게 이제 현재 집중하는 겁니다. 내가 뭘 하든 간에 집중하고 거기서 일어난 현상을 아는 게 이 정념 수행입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현재 집중하게 되면 괴로움이 없어집니다. 우리가 괴롭다는 건 뭔가 괴로울 만한 걸 잡고 있는 겁니다. 현재 집중하게 되면 괴로울 만한 걸 하나도 안 잡는데 어떻게 괴로움이 있겠습니까? 괴로움이 완전히 소멸되는 길이고, 그 다음에 아라한들은 언제나 현재에 집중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현재 집중을 하면 아라한에 가까워진다 이래 볼 수도 있습니다.